안녕하세요. 디비성형외과 D테일러 국동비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앞트임 그거 도대체 왜 해야 되는 것인가, 왜 해야 되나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의문점을 갖고 있고 좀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앞트임이 이제 필요한 케이스에서 앞트임을 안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그걸 우리가 반면교사 삼아서 교훈을 얻어야겠죠. 그렇게 이제 첫 수술 때 사실 앞트임을 겁내하셔서 또는 거부감이 있으셔서 안 했다가 이제 제가 보여드릴 이제 좀 아쉬운 결과들이 나오게 되고, 그래서 이제 쌍꺼풀이 풀렸다거나 아니면 쌍꺼풀을 좀 바꾸고 싶을 때 눈 재수술을 할 때 앞트임을 같이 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첫 수술 때는 제가 아무리 권해도 좀 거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저도 그 부분을 이해는 하는데, 첫 수술하고 두 번째 수술할 때까지 좀 아쉬운 눈 모양으로 사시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을 저는 좀 아쉽게 보고 그런 부분을 좀 선입견을 좀 깨트려 드리고 싶고, 그래서 앞트임을 필요한데 안 하신 분들도 좀 보여드리고, 그래서 필요한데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그러니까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것들이 과하게 터지는 것 아니냐, 눈이 몰려 보이는 것 아니냐, 이런 걱정들을 하시는데, 제가 그거를 모를 리가 없고 제 눈이 아닌데 제 맘대로 막 그 눈을 끝까지 터버린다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꼭 해야 되는 케이스에서 적당한 앞트임을 했을 때는 어떤 모습이 되는지를 좀 보여드리면서 그걸 이제 보시면 이게 앞트임이 이래서 필요한 거구나 이제 느끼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필요한데 안 한 케이스, 필요한데 했던 케이스, 쌍꺼풀 재수술할 때 같이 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 한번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는 필요한데 안 한 분들이 나올 텐데요. 한 두 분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 미간이 굉장히 멀고 몽고주름도 굉장히 진하고, 그 다음에 또 이 흰자가 안쪽과 바깥쪽이 있는데 안쪽이 굉장히 좁은 분이죠. 그러니까 이런 분은 앞트임을 해야 되는 사실 모든 이유를 가지고 계신 분이거든요. 하면 안 될 만한 이유가 하나도 없는 그런 케이스신데도 불구하고 제가 권했지만 안 하시겠다고 이제 결정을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쌍꺼풀 수술과 이제 눈매 교정만 했는데, 그래도 물론 개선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죠. 쌍꺼풀을 얻었고 눈도 좀 또렷해지고 예쁜 눈이 되신 건 맞는데, 제가 보기에는 좀 완벽한 눈을 위해서는 앞트임이 좀 했어야 되는 눈이다. 여전히 이제 수술 전과 같은, 같은 문제가 남겠죠. 그러니까 이제 또 하나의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은 쌍꺼풀이 안쪽이 먹히게 되, 되어 있어요. 몽고주름이 진하고 눈이 앞이 이렇게 막혀 있는 분에게 쌍꺼풀 수술을 하게 되면 그 몽고주름이 라인을 이렇게 가려버려서 라인이 이제 중간에서 시작하는 라인이 먹힌다 그러죠. 인라인이 된다고 해요. 이제 그런 아쉬운 결과가 나오게 되죠. 쌍꺼풀 결과에, 결과에도 앞트임이 영향을 미치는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쉽게 나온다. 그래서 제가 이분도 앞트임 없이 해달라고 하니까 안쪽 라인을 최대한 높게 해서 최대한 안 가리게 해드리려고 노력은 했지만 그래도 조금 가리는 것은 어쩔 수 없다. 이, 이 부분은 진짜 이제 앞트임이 해결해줘야 될 부분인데 안 하시기로 한 이상 제가 그 어떤 효과를 내드릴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조금 아쉬웠던 그런 분이 되겠고요. 나중에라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케이스도 이제 쌍꺼풀도 속쌍꺼풀로 해달라고 이제 요구하신 분인데, 그러니까 상당히 좀 보수적인 분이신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앞트임을 아무리 하라고 해도 절대 안 들으시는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인상 변화가 싫어서 자기 눈에 이제 굉장히 만족하시는 경우에 앞머리, 뭐 미간 거리나 이런 것에 대해서 인상 변화가 싫으신 경우에 이제 거절을 하시는데, 이상적으로 말하자면 미간이 아직도 너무 멀고 몽고주름도 너무 진하고 안쪽 흰자가 좁고 이런 결과가 나와서 저는 좀 아쉬웠다고 볼 수 있고요.
속쌍꺼풀 하실 분이면 어차피 인라인이니까 그, 이분은 이제 앞트임 하고 안 하고가 이제 쌍꺼풀 모양에 큰 차이는 없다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눈 앞이 이렇게 많이 막혀 있는 것보다는 그걸 약간 터졌으면 좀 더 눈의 비율, 눈과 미간 사이, 미간 사이 거리와 눈 어떤 그런 비율이 훨씬 더 이상적인 비율이 나왔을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제 기준에는 좀 아쉬운 케이스라고 할 수 있고요. 다음 케이스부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첫 수술에 앞트임을 안 하셨는데 권유를 받았는지 뭐 권유를 안 받으셔서 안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안 하셨다가 재수술을 하러 오셔서 제가 이제 권유를 드렸을 때 받아들이셔서 하신 분들이에요. 주로는 이분들은 이제 상담 오시면 어떤 불만을 말씀하시냐면 쌍꺼풀이 안쪽이 너무 먹혔다, 묻혔다, 이 얘기, 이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거를 해결하러 왔다. 이제 그런데 이제 그걸 쌍꺼풀 수술로만 할 수 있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는 쌍꺼풀도 좀 높여야 되지만 앞트임도 해야 안쪽 라인이 가리지 않게 인아웃 라인이 된다, 또는 뭐 세미아웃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추천드렸을 때 그걸 받아, 받아들여서 재수술 때 이제 쌍수 재수술과 앞트임을 같이 하신 분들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분도 라인을 처음에 그러니까 너무 좀 낮게 잡기도 했고 앞트임이 안 돼서 먹혀 보이는 인라인이셨죠. 그래서 이걸 라인을 좀 높이고 앞트임까지 해서 이렇게 시원하게 인아웃 라인으로 쫙 뻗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뭐 앞트임이 과하게 된 거냐, 또는 뭐 인상이 세졌느냐, 또는 미간이 너무 가까워졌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지는 않으면서도 뭐 일 밀리미터 내외에서 앞트임을 적당량 하게 되면 이런 좋은 결과, 좋은 효과만 낼 수도 있, 있는 거다. 그런 부분을 알고 이제 접근하셔야 되겠고요. 다음 케이스도 마찬가지, 첫, 첫 수술에 라인이 너무 얇게 됐고 안쪽 라인 다 먹혔죠. 쌍꺼풀이 거의 눈의 중앙 부위에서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쌍꺼풀도 결과가 아쉬운 거고요. 그래서 쌍꺼풀을 조금 높이지만 앞트임도 해서 약간 터서 안쪽 라인을 시원하게 이렇게 쫙 뻗게 인아웃 라인으로 노출해드린 그런 분이고, 미간이니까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 분들은 앞트임을 해도 여전히 뭐 가까워질 수 없어요. 모든 사람을 맥시멈으로 트는 게 아니고 상이하에 결정하기 때문에 이분 여전히 미간은 좀 멀어, 멀어 보이죠. 이상적인 비율에 더 가까워진 그런 케이스고요. 다음 분은 이제 첫 수술을 앞트임을 하셨대요. 그런데도 여전히 몽고주름이 아직 좀 많이 남아있는, 그러니까 앞트임을 받아들이긴 하셨는데 좀 소극적으로 하신, 좀 보수적으로 정하신 그런 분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쌍꺼풀 재수술을 해드리면서 앞트임 재수술을 이제 해서 좀 더 인아웃 라인으로 만들어드린 그런 케이스도 있었고요. 첫 수술에도 너무 소극적으로 하면 또 재수술로 이어지는 그런 경우도 있다 라는 점을 교훈으로 얻으셔야 되겠고요. 다음 분은 이제 쌍꺼풀은 풀리신 것 같은데 어찌됐든 다시 이제 쌍꺼풀을 하러 오신 김에 이 남아있는 몽고주름 이걸 이번에는 트시겠다고 받아들이셔서 앞트임까지 해서 시원한 인아웃 라인으로 나왔죠. 그래서 앞트임이 필요했고 아주 주요한 효과를 냈던 그런 케이스가 되겠고요. 다음 분의 경우도 이분은 몽고주름이 아주 많거나 그렇진 않았지만 더 완벽한 눈을 위해서, 시원한 눈을 위해서 라인을 올리면서 앞트임을 살짝 해드렸고, 이분은 그러니까 아마 영 점 오 밀리미터 수준에서 아주 작게 했을 거예요. 하지만 눈에서는 영 점 오 밀리미터의 변화도 약간 차이를 나타낸단 말이죠. 그래서 안쪽 라인까지 잘 보이는 시원한 인아웃 라인이 됐던, 눈이 워낙 크시니까 더 그 효과가 배가 됐던 그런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 다음 케이스도 너무 낮게 라인이 잡혀 있었고 몽고주름이 있어서 라인이 먹혀 있는 케이스여서 인라인을 인아웃 라인으로 앞트임까지 같이 해서 바꿔드렸던 재수술 케이스고요.
다음 분은 이제 좀 많은 변화를 원하셨는데 이제 쌍꺼풀이 이제 풀리셔서 너무 내려왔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시 원래 높이로 크게 회복을 원하셨고, 앞트임도 이분은 했던 분인데 또 너무 소극적으로 적게 터나서 주름이 많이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시원하게 트고 싶다라고 해서 앞트임 재수술을 해가지고 거의 세미아웃 라인에 가깝게 라인도 좀 화려하게 놀리고 앞트임도 좀 시원하게 해드렸던, 그래서 전과 후가 굉장히 변화가량이 크죠. 첫 수술에 이제 시행착오를 너무 소극적으로 수술을 하셨다면 재수술 때는 가능하다면 과하지 않은 선에서 이렇게 화려하게 바꿔드릴 수도 있는 거고요. 다음 케이스는 좀 특이한 케이스인데, 첫 수술에는 쌍꺼풀은 높게 해놔서 아웃라인이 이미 잡혀 있었던 분이에요. 근데 이제 약간 풀리셔서 약간 느슨해져서 그걸 그대로 고정을 원하셔서 쌍꺼풀 수술도 다시 하긴 했는데 쌍꺼풀은 전혀 바꾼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첫 수술 때 이제 아쉬웠던 부분이 트임을 안 해서 눈이 가로가 짧잖아요. 쌍꺼풀은 높은데. 그래서 트임을 이제 제대로 원하셔서 앞트임과 뒤밑트임을 해드렸는데, 어찌됐든 이런 케이스는 특이하게 앞을 이제 시원하게 트면 아웃라인이 인아웃 라인이 되게 되, 되어 있어요. 라인은 그대로인데 이 앞머리가 앞으로 이동하게 되면 라인이랑 앞머리가 만나 보이게 되, 되겠죠. 그래서 앞트임 한다고 다 앞머리 라인이 커지는 게 아니고 in이 뭐 아웃이 되거나 그런 게 아니고, 이런 경우는 아웃라인이 오히려 약간 인아웃처럼 되는 그런 경우도 있다는 걸 보여주는 재밌는 케이스죠. 아무튼 눈이 훨씬 길어져서 눈의 비율도 좋아지고 눈이 더 시원하고 예뻐졌죠. 앞트임이 필요한 경우에 해당되겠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도 서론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내용을 보신다고 해도 첫 수술에 결국 안 하실 분은 안 하실 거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좀 제가 권해드렸을 때 어떤 이유가 있고 이런 안 했을 때 아쉬운 부분이 생길 수 있으니까 권해드리는 거니까, 할까 말까 좀 고민되시는 분의 경우에는 이런 영상을 참고하셔서 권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또는 본인도 저, 본인 눈을 보시면 아실 수 있잖아요. 몽고주름의 양이라든지 미간 거리라든지 이런 걸 보면 좀 멀다, 좀 몽고주름이 많이 있다라는 거는 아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과하지 않은 선에서 하시면은 앞트임의 어떤 부작용 또는 역효과를 막으면서 효과를 낼 수 있다. 그래서 너무 보수적으로 또는 너무 소극적으로 접근하게 되면 또 재수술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생기니까 어느 정도는 의사와의 타협점을 찾아서 상의를 해서 합의를 해서 너무 많이는 트지 않더라도 앞트임의 효과를 좀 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디비성형외과의 국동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